자유통일 위해서
월남에서 대한뉴스 이재호 특파원의 보도. 주월 한국군이 전개한 최대 규모의 작전인 맹호 육 호 작전에는 심리전 행동대를 편성해서 베트콩의 귀순을 권고하는 한편 부락 주민들에게 안전한 곳으로 피난할 것을 호소해서 많은 성과를 올렸습니다. 퀴논 북방 사십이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이곳 안쾅 부락 주민들은 따이현 까마옹, 즉 감사하다는 말을 연발하면서 평화스럽고 안전한 곳으로 옮겨졌는데, 장석동 대위가 지휘하는 이십육 년대 오중대 장병들은 사천삼백 명의 난민들을 삼 개소로 나누어 집결시킨 다음 구호사업을 벌였습니다.
바람도의 높은 기상 우리들이 보여주자.
이곳을 찾은 유병현 맹호 사단장은 부락민에게 구호품을 전달하고 난민들의 생활상을 살펴본 다음 앞으로도 계속해서 맹호부대는 부락 재건은 물론 여러분이 평화롭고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가슴에도 떠나는 가슴에도 내 안에 한 마음이 뭉치고 뭉쳤으니 그 이름
이와 같이 맹호의 대민사업은 혁혁한 전과에 못지않게 월남 국민 사이에 주월 한국군의 신뢰를 두텁게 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상북도 안동군 풍산면에는 파월 전사자 가족 두 세대를 정착시키기 위한 호룡의 집이 마련되어 맹호부대 고 손선배 병장과 청룡부대 고 김주찬 하사의 유가족에게 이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호룡의 집은 보병 제삼십육 사단의 지원으로 이루어진 것인데 삼십육 사단에서는 이들에게 개간지 만평도 마련해 주었으며 이외에도 각계에서 송아지와 닭을 비롯한 여러가지 의연품이 답지해서 유가족들을 마음 든든하게 해주었습니다.